아, 여기 이 동네가 제가 익숙한 동네입니다.
와.
제가 여기 지나다닐 때마다 여기 줄 서 있는 거 보고 가고 싶었던 곳이거든요.
어, 진짜 왜 그렇게 많이 지나다녔어요, 여기요?
여기 제 동네예요.
아, 여기 누나가 여기 사시는구나.
집에 가까워요. 예전에 연남동 살았었고 좀 이렇게 지금 저쪽으로 갔는데 여기 많이 다녔는데 이봐요.
응. 네. 음.
지금 줄 서 있는 거 봐요.
어. 그래서 뭐 파는데요?
지금 여기 돌았어. 여기 딱 써 있잖아요.
아.
보쌈. 여기가 워낙에 유명한 곳이어가지고 지금 대낮인데도 보쌈 줄이 이렇게 있는 걸 저는 진짜
어. 와, 진짜 이렇게 줄을 많이 서시, 서 계신 걸 보니까 정말 대박 맛집이라는 거를 딱 알 수 있겠다, 누나.
제가 여기 역사를 또 알죠, 좀.
네.
음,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 가보시죠.
보쌈집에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요?
어. 아, 여기 좋네요. 점심인데 보쌈을 많이 드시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웨이팅이 너무, 너무 많아서 우리가 지금 좀 늦게 들어왔어요, 심지어.
그렇죠. 이 사, 손님들 많이 식사하시고 난 이후에 저희한테 또 자리를 이렇게 내주셨죠.
여기가 근데 워낙에 좀 유명한 집이어가지고 사장님이 이십오 년 동안인가 보쌈만을 한 길만을 지금 가셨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어, 이십오 년? 어, 그러게. 우리 대박 보쌈 맛집을 누나랑 저랑 이 퍼스트 타임이네요.
예, 아, 좋네요.
아, 네.
우리 보쌈 얼른 줘보실까요?
아, 너무 설레네요.
<laughs> 아,
사장님, 줄 서는 집으로 만들어준 메뉴를 한번 전부 다 줘보십시오.
두 시간씩 아침에 매일 삶으신대요. 육수를 따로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게 비법이 항상 있으신 것 같아요.
오.
You can quit all your games. Turn me to a sinner, you will never be a saint. Love me for eternity, then I'll never complain. I'm on fire, now I'm the burning flame. You can quit all your games. Kaleidoscope eyes, you got me falling, yeah, and you wanted some more. No surprise, I know you want me, but you're the devil in disguise, and yeah, you got me hypnotized. No goodbye, yeah, you can love me. I can see it in your eyes and read it on your lips. You got me hypnotized. Whoa, whoa, whoa.
You got me hypnotized. Whoa. I can see it in your eyes and read it on your lips. You got me hypnotized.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대박. 와, 아니 너무 푸짐하게 잘 나와요.
어? 아니 완전 이게 뭐예요 이거? 너무 행복하잖아.
야,
요거는 요거는 김치보쌈.
그게 김치보쌈?
기침 말고 기침.
김치, 김치보쌈?
김치보쌈.
네.
<laughs> 김치보쌈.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알배추보쌈.
아, 알배추보쌈. 어.
이건 쟁반국수.
쟁반국수.
저거는 아, 골뱅이 있으니까 골뱅이 보쌈.
이거는 어, 골뱅이가 어, 골뱅이 보쌈.
와, 근데 진짜 너무 푸짐하고 이 고기 산처럼 쌓인 거 봐요 이거.
아, 저는 고기가 수북하게 쌓여 있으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너무 행복하다 이거.
응.
그리고 여기 가브리살 쓰시네.
어, 원래 보쌈은 삼겹살 많이 쓰잖아요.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브리살이 소에서 이백에서 사백오십 그램 정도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 정도밖에 안 나와요?
네, 진짜 귀한 부위인 거예요.
어.
구이도, 구이도 힘들 정도로 조금 그런 부위인 건데, 특수 부위인 건데, 이거를 계속 고집하셨대요.
음. 진짜 귀한 부위구나. 어.
예전부터, 처음부터도 가브리살로 계속 하셨대요.
어, 그러면은 그 삼겹살보다는 당연히 어, 담백하고 더.
그쵸. 약간 삼겹살보다는 약간 느끼한 부분이 없고, 그 대신 약간 살코기가 굉장히 부드러운, 약간.
어. 음.
우리 언제 먹어볼 수 있어요?
아우, 네.
아, 오늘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렸어요.
아. 어머, 콩나물국도 맛있어. <laughs> 콩나물국도 맛있네, 세상에.
아, 시원하다. 아.
일단은 고기부터 하나, 하나 한번 먹어볼까요?
보쌈부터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아. 예.
그냥 고기만? 고기만 해가지고 약간 새우젓. 저는 새우젓 기본.
어우, 새우젓은 무조건이죠. 지금 새우젓에 생강이 조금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와, 두 점. 아, 나 지금 욕심 안, 안 내려고 그랬는데 나도 그럼 두 점 할래요.
그러니까 저는 이 입안에 들어왔을 때 가득 차는 게 좋아요.
가득.
음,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어머! 잇몸, 잇몸으로도 먹겠네.
아, 대박이다 이거. 아, 이렇게 부드럽게 사르르 녹는 보쌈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담백해서 살코기가 씹히는 맛도 더 좋고, 약간 이 딱 봐도 비계가 많이 없잖아요.
음,
근데 그렇다고 뻑뻑하지가 않아.
하나도 안 뻑뻑해.
어, 뻑뻑한 게 아니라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요.
왜냐면 집에서 저는 먹, 제가 해먹는 이유가 전 해주, 해먹어요.
어? 아, 해드세요? 오!
해주세요. 아니요. 해먹어요. 먹을 또 수육을 먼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을 내시고 뭐든지만 일단 어머, 어떻게 타는 것 같아. <laughs> 왜 자꾸 타는 거야 나.
음.
왜냐면 집에서 바깥에서 먹는 보쌈은 항상 좀 뻑뻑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부드러우면 사 먹지.
어.
아니, 살살 녹아. 저는 이 쌈을 한번 싸 먹어볼게요. 어, 이 골뱅이 보쌈이니까 이게 또 파가 많이 있으니까 파까지 곁들여서
음.
죽인다.
음.
음, 음,
블랙, 블랙홀 같아. 이렇게 봤는데 블랙홀 같아. 쑥.
음.
어머. 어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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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왜 진짜 얘기를, 얘기를 안 해줘. 양념장이 다 다르잖아.
너무 맛있어서 사실은 나 혼자 먹으려고 그랬어. 예.
너무, 너무 새콤하잖아. 너무 맛있잖아.
맞아요.
어, 그리고 골뱅이의 쫄깃쫄깃함이 너무 좋고, 거기에 또 보쌈 고기가 부드러우니까 식감이 난리가 난다.
그러니까 입, 입 안에서 잔치가 벌어졌어, 지금. 예. 아, 이거 계속 손이 가는데? 저는 요번에 무에다가 한번.
그, 아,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김치라고 똑같은 김치 아니에요.
뭐? 그럼 무슨 김치예요?
그냥 먹는 김치는 약간 겉절이식으로 했고, 어, 이건 익, 익힌 김치, 묵은 김치처럼 약간 익힌 김치예요.
어. 겉절이. 음.
묵은 김치처럼 약간 익힌 김치예요.
음. 자극적이지도 하나도 않고.
아, 이거는 무에 싸먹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나이스.
음.
우리, 누나, 우리 지금 알아요?
왜?
우리 지금 한 번도 입이 안 쉬고 있어.
<laughs>
지금 계속 들어가.
원래 맛있는 건 진짜 말도 없이 먹어.
음. 누나, 이거 좋아해요, 또? 우리 이거 막국수가 있으니까 막국수에다가 고기 싸 먹으면 기가 막힌 거 알죠?
그럼, 그럼, 그럼. 여기 고기 딱 얹어가지고.
음.
오호!
와. 누나 먹을 줄 아네, 확실히. 먹잘알이야.
음.
음.
왜 줄 서는지 알겠다.
음.
단맛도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은은한 단맛인데 상큼하고 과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죠? 응. 음.
음, 다른 데 가면은 막국수 진짜 단데 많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오히려 먹다가 이거 먹으면 입맛이 뚝 떨어질 때가 단 거 먹으면.
어, 좀 인위적인 맛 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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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근데 이거는 진짜 고추장의 맛이 조금 더 강하면서 매콤한 맛이 강하고, 그리고 채소 들어간 거 봐요.
아, 진짜다.
이거 새싹, 새싹 들어가는데 별로 없어요, 이거.
아니, 이 채소가 너무 장난 아닌데? 어. 음.
자, 그럼 우리 태균이의 태균픽을 한번 볼까요?
네. 아, 저는 그냥 이번에는 한번 큰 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큰 쌈으로. 어, 기대된다.
어, 큰 쌈. 자, 아, 우리 절임 배추를, 절임 배추 두 장을 싸야 돼요.
어, 역시 두 장이야. 바로 두 장.
두 장. 자, 절임 배추 두 개,
예.
고기 세 점,
세 점이요? 아니, 이건 뭐야?
세 점. 큰 쌈이라고 했잖아요. 큰 쌈. 자, 골뱅이.
골뱅이까지.
어, 골뱅이 우리 햇님이 누나가 다 먹었네. 다 먹었네.
아니에요. 뭔 소리세요? 어.
골뱅이 하나, 둘, 셋.
골뱅이 두 개 넣으면서, 아, 세 개.
여기에 진미채.
아직 턱이 괜찮으신가 보다, 이분님.
네.
아, 아이, 턱 나가요.
자, 푸짐하게 먹는 거죠, 뭐.
와, 이건 너무 큰데 괜찮겠어?
네. 자, 무말랭.
무말랭이, 무무, 무무, 무무치. 또 어떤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치.
또 어떤 거? 어떤 거? 또, 또 넣는다고? 배추김치.
배추김치.
아, 이거 들어간다고?
어? 누나 뭔데? 누나 뭔데? 누나 뭔데? 네? 누나. 넣을게요. 아, 아, 아. 음.
뭐, 다 들어갔어. 이거 사람 맞아요?
음.
<laughs> 난 저렇게 안 할래요.
음.
<laughs>
음.
난 저렇게 못해.
음.
어. 어때요, 어때요?
진짜 입안이 가득 차잖아요. 우리 고기 어땠어? 되게 부드럽죠? 고기가 안에서 살살 녹아주는데 무말랭이가 식감을 딱 잡아. 오드럭 오드럭 하면서 거기에 마지막 하이라이트 골뱅이가 아, 새콤새콤한 게 뭔가 안에서 막 불꽃놀이 하듯이 막 팡팡 터지고 지금 막 난리 났어요.
한 개. 어. 새콤새콤하게 톡톡 터지는구나.
일단 저도 일단 기본 배추에다가 김치 깔고요.
어, 우리 햇님이 누나는 배추 한 쌈이네요?
저는 약간 이게 조그맣게, 좀 조그맣게 먹려고요.
아,
그리고 고기 요번엔 저 두 점 갑니다.
오, 과감하다.
응, 두 점. 두 점 가고 새우도 살짝 올려주고, 예, 마늘 살짝 하나 넣고, 태균님이 하나 빼트린 게 있어요.
뭐요?
면.
아, 면을 안 넣었구나.
저는 아까 면하고 싸먹는 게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역시 우리 입 짧은 햇님 누이. 우리 입 짧은 햇님 누이.
누이 너무 오랜만에 했잖아. <laughs> 난 누이라고 들어본 적이 없어.
근데 누이하고 누나하고 뭐 어떤 느낌이 다른 거예요?
약간 누이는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laughs> 쓰던 얘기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우리 같은 년 동생 아니에요?
맞아, 지금 우리 한 살 차이잖아, 누나.
예. 요렇게 저는 한 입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이거.
이것도 나름 또 크긴 크네요.
어, 이거 들어가? 어, 이거 들어가?
근데 안 찍어주세요, 저는.
근데 누나 입이 되게 크진 않네요?
제가 안에는 근데 겉에가
어. 자, 괜찮겠어요? 저, 아, 이거, 이거 누나 찍어도 되나?
근데 복층 구조로 살짝 됐어요, 복층.
이거 괜찮아? 괜찮아요? 오! 어, 쏙 들어간다.
음!
너무 맛있겠다.
아까 오래 씹으면서 왜 이렇게 좋다고 계속 감탄을 하신지 알겠어요.
어, 그죠?
첫 맛하고 중간 맛, 그리고 마지막 씹을 때 끝까지 씹을 때까지 맛이 다 달라요.
음, 다 달라. 음. 어.
처음에는 약간 그 양념장에 그 풍미가 딱 터지는데 거기에 고기가 갑자기 씹으니까 육즙이 뿅 나와.
아, 서로 싸워, 막 서로 씹어달라고.
음, 음, 음.
어.
그러면서 마늘도 아삭 한 입 씹히면서 약간 알싸한 맛이 터져요.
어.
아, 행복합니다.
아, 진짜.
뭔가 푸짐하게 정말 잔치상 받고 가는 느낌.
어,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
이 보쌈집은 저의 맛집 삼 대 보쌈으로.
최애 보쌈집.
어머, 진짜 최애예요?
예, 최애, 최애. 고기가 아무래도 이 가브리살을 저도 처음으로 고-, 보쌈으로 먹어보니까.
그럼 저도 최애할래요.
아, 그래요? 최애할래요?
사실 근데 진짜로 진짜 원래 삼 대 보쌈집에 들어간다고 하려고 했는데
그 삼 대 보쌈집은 누가 정해주는 거예요, 대체?
몰라요?
어.
누가 정하는, 뭐 미슐랭에서 나오시는 건가?
그럼 우리가 정해주죠, 누나.
그래요?
어.
여기 우리 완벽한 식탁에서 최애 보쌈집 삼 대 보쌈집으로 임명합니다.
제가 다음 집은 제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어, 그래요?
네, 한번 가시죠.
오, 기대됩니다. 김태균님의 맛집이라니?
오케이, 고고!
고! 갑시다!